아, 고기가 냄새가 좋구나.
냉정하게 판단해 주십시오. 하하하. 형님, 맛 괜찮으세요?
음.
음. 와, 맛있다.
어?
나지완 위원님께서 보는 한화의 지금 강점은 뭔가요?
강점이요?
예.
중심의 축이 무너지면서 좀 류현진 선수가 그 축을 혼자 담당하기 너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기아가 언제부터 일 등 했다고?
기아가 한화보단 낫지 않나?
어? 어디서?
과연 한화가 우승을 먼저 할 거냐, 롯데가 먼저 우승할 거냐? 아, 난 롯데라 봐.
오? 어?
왜, 왜, 왜?
그냥 형 있으니까 롯데야. <laughs>
야, 운동부 왔어요. 응? 아, 사진 진짜 이거.
아니 이걸 언제 해놓으셨대?
그러니까 이거 언제 하셨대? 나지완 홈런왕도 못했는데 무슨?
아, 그래요?
<laughs> 아, 여긴가? 아,
아이고.
아, 뭐야? 왜 네가 있어? 장모님 어디 계시?
아, 형님 여기.
장모님.
예? 장모님 여기 안에 계시는데.
장모님. 어. 아, 장모님. 아, 안녕하세요.
저.
예, 선물 좀 제가 예, 준비했습니다. 이게 풀면 풀리는 플리오라고요.
정말요?
예.
김태균 씨가 장모님 댁 온다고 직접 사오셨어요.
네. 아, 네네. 근데 이거 지, 지금 요즘에 제일 핫한 마사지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혹시 어머니 모델을 하셔도 되겠는데?
아, 너무 좋다. 근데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제가 나지완 선수만 보다가 갑자기 김태균
아.
아, 그래도 사위 사랑을 해줘야죠.
<laughs>
말이 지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형님, 예, 먼 곳까지.
아, 장모님 앞에서는 내가 지금 그렇게 했는데 내가 멀리 이렇게 지금 네 시간 왔어.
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사실 제가 이제 뭐 주인장은 아닌데 이제 장인 장모댁이 하시는 이제 고깃집이죠.
왜 뭐야? 네가 주인장이야? 여기 다 네 사진 있어. 와, 오, 와,
네.
네, 저희가 나지완 선수 장모님께서 이렇게 식당을 하신다는 걸 듣고
사위 사랑이 장난 아니지. 예. 어.
응.
언젠가 꼭 한번 와봐야겠다고 했는데 마침 오늘
아.
어, 피디님이 이제 연락을 주셨어요. 광주권으로 올 것 같은데 좀 준비해 주시면 어떨까.
어.
그래서 제가 무조건 한다고 했거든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사실 좀 이제 지완이는 이제 좀 안 봤으면 좋겠어. 이제 좀 질려.
아 며칠 전에 만나셨다고.
김태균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야, 근데 장모님이 누나인 줄 알았어.
사실 사실 저랑도 나이 차이가 몇 살 안 나시고요.
어, 진짜? 아, 젊으시구나.
예. 그리고 일단은 미모가, 예.
저 사진, 사진. 저 웨딩 사진인가?
웨딩 사진 아니시고요. 그냥 항상 저렇게 드레스를 입고 다니시고 앞치마를 입은 모습도 사실 아우라가 좀 있잖아요.
어. 진짜. 어.
저도 아직까지도 조금은 어렵습니다.
어.
예.
어. 아니, 뭐 또 얘기 들어보니까 유튜브도 하신다면서.
근데 네네, 저희 장모님이 삼십육만 유튜버십니다.
음. 오, 진짜로?
네, 저도 사실 기가 사실 많이 눌려요.
아니, 뭘 하시는데 사, 그렇게 많이 구독자가 되세요?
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댄스 하세요?
자이브?
차차차 이런 거야?
응. 차차차.
왈츠, 탱고.
어, 어, 어. 어른들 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 둘.
너 해봐, 너 해봐. 그럼 장모님 하는 너 댄, 그래도 본 게 있지.
죄송합니다.
야, 어깨 너머로.
아, 본 건 있는데 이제
아, 해봐, 빨리 일어나서 또 댄스 한번 보여줘. 너 다 해준다며.
제가요? 해야죠. 뭐 어머님이랑 한번. 어, 어, 어머니 제가 가요? One, two, one, two, three.
와, 차차 하자. 어, 잘하네.
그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뭐, 뭐 돌리고 이런 거죠.
어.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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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대박이다.
예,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또 태균이 형을 위해서.
그렇지, 우리 지완이 내가 그래서 너 위해서 여기까지 왔잖아, 우리가 전주까지.
그니까요, 그니까요. 와, 그래서 너무 감사.
근데 고향이 여긴가?
아니죠. 저는 여기가 장모님 댁이고 저희 와이프를 전주에서 만났죠. 결혼.
어떻게 전주까지 왜 왔었어? 너 광주에, 광주인데.
이제 제가 선수 때는 광주에 살다가 소개를 받았는데 이제 그게 와이프였어요.
아, 아니 보통 이제 소개팅 해도 여자 쪽 동네까지 찾아가기가 쉽지 않은데.
간절했어요.
어, 왜 미리 좀 봤어? 사진이나 이런 걸?
아, 그럼요. 아, 대부분 사진 보고 가잖아요.
아, 어, 아니 그러니까 장모님 보면은 이제 그 재수 씨도 엄청난 미인이시죠?
근데 이제 음식을 드셔보시겠지만 있는 그대로예요. 사실 냉삼겹이라는 메인 메뉴가 있지만 반찬이 마치 백반집을 생각이 들 정도로 반찬이 엄청나게 많아요.
어, 진짜로. 음, 어,
네.
마침 태균이 형이 곧 생일이에요, 며칠 뒤에.
네네네네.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케이크를 가져와서 케이크 잠깐 하고 저희 식사할까 봐요.
오,
<laughs> 왕관 가져오지 마. 왕관.
태균이 생신, 생일이에요?
아, 내 생일이구나. 너 몰랐니?
네.
나도 몰랐어.
어?
<laughs>
그 내 생일 해야겠네. 나 삼 일 전 생일이었는데.
아, 진짜? 아, 원래 지난 거 하면 안 돼.
<laughs> 그래?
재수 없어.
그래?
어.
알았어. 또 케이크 욕심내, 케이크 욕심내.
원래 지난 생, 아, 지난 생일은 하면은 재수, 어, 재수 없어.
아, 같이 하자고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는데?
<laughs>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백화점 들렸다 왔지. 어.
괜찮아. 그 카카오 요즘에 좋더라. 바로, 어, 바로 <laughs> 카, 카카오로 어, 바로 보내주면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카카오로 제가 바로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 받겠다는
어.
아, 근데 케이크
말은 안 하고.
그래, 아, 고맙습니다.
너무 좀,
아,
저희가 마침 또
와, 그
와, 금이야, 금덩어리.
로또여가지고
뭐야, 진짜야? 어, 일 킬.
골드바인데
일
일 킬로그램.
킬로그램이 아니고
일 킬. <laughs> 일 킬.
거기 뭐라고 써있나요? 거기 우리
운동보이 로또는 김태균이야. 아, 고맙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먹고 로또 맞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노래 한번 할까요?
어, 그럴까요?
그래, 가자.
네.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사랑하는 지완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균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와우!
우! 불어, 같이 불어.
하나, 둘, 셋.
아우, 저
이거 원래 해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한 번 해.
네, 살짝 살짝만.
어, 아, 한 번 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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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야, 고맙습니다.
무서워가지고 세게는 못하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박았다!
그러면 저희 뭘 먹어보면 될까요?
냉삼 여기 또 생갈비가 있어요.
어, 생갈비, 생갈비 맛있지.
돼지 생갈비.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막창.
어, 막창까지 다 있어?
예, 예.
야, 여기 오면 그냥 돼지 오장육부를 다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냉삼부터 어떻게 한번 시작하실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냉삼 냉삼하고 어, 너무
알겠습니다. 그, 근데 이게 사실 보세요. 사실 삼겹살집에서 이렇게 <laughs> 안 나오잖아요.
아, 좋네.
진짜 있는 그대로. 그리고 이제 계절 따라
저희 사이가 좋아하는 거라 이쪽으로 놔도 조금
어, 저 뭐예요?
낙지젓입니다. 낙지젓.
죄송한데 그 낙지 젓갈 하나 좀 이쪽에 더 주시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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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많다.
저희가 온다고 해서 찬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진짜 일반적으로 맨날 이렇게
아, 그럼요.
어, 어,
나와요. 이따 여기다 이제 청국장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어. 내가 원래 이런 거 맛을 내가 정확하게 알아.
아, 네네. 어, 젓갈.
앉아요?
음, 맛있다, 맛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간이 진짜 좋은데? 이야, 고기 봐.
담으셔가지고 오늘 진짜 태균이 형 냉정하게,
근데 어머니
진짜?
네, 평...
고기가 좀 자르네요.
고기는 저희 집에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부족함이 있어도 이해해 주세요.
아, 아, 예, 네. 아, 고기가 냄새가 좋구나.
냉정하게 판단해 주십시오. 아, 진짜 잠을 설쳤습니다.
어, 아, 진짜로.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어, 아, 맛있겠다.
네, 형님 그럼 저는 먼저 한번 시작해 봐도 될까요?
어, 익었니?
네, 삼겹살은 사실 다 아는 맛이기 때문에.
아,
자, 제가 한 쌈 했습니다. 사실 태균이 형 한 쌈.
응? 아, 아니야. 아, 나, 에이, 나 진짜.
처음에 생신이신데 그래서 세 개밖에 안 났어요.
아유.
네. <laughs>
음,
냉정하게 좀 판단해 주십시오.
음, 아유, 맛있다.
맛있어요?
아야.
태균이 형이 냉삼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우, 냉삼은 맛있지.
아, 근데 사실 냉삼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거 봐, 이거 봐. 불판이 비면 안 돼.
맞아. 어머니 고기 좀 주세요.
와, 힘드네.
음.
고기 굽기가 힘들어. 어, 이쁘다, 이쁘다.
눈치가 있어가지고 예쁘게 봤어요. 왜? 고기가 눈치가.
색깔도 좋다. 색깔도 좋아요.
아. 형님 맛 괜찮으세요?
음.
저 안 줄 거예요. 이거 다 내 거야.
여기야?
음.
음. 맛있어.
아, 뜨거워.
음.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음. 좋아, 좋아. 아, 또 쌈 한번 싸야지.
석박지. 석박.
한번 쌈을 먹었는데 동생 쌈 한번 싸줘야지.
아, 고맙습니다.
음.
좀 듬뿍 넣어주십시오.
음.
고기 별로 없는데?
아, 거기 너무 많이 먹지 마, 내 거니까.
알았어.
자.
네.
아유, 아유 이렇게 멀리까지 불러줘서 고마워.
음.
지금 기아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님이랑 엄청 친해요.
네, 그래서 그때 티빙 방송하는데 감독을 모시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뭔가 요청을 했는데 흔쾌히 나와 주셨지만 이제 홍보팀에서는 별로 안 좋아했다.
지완이가. 어. 쉽지 않지. 어.
음.
어.
그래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명이 뭐 내년에 뭐 코치로 오라고 뭐 얘기를 했어?
항상 코치로는 열려 있지만 해설위원으로서 보여드릴 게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어차피 또 태균이 형도 감독하면 이제 저도 태균이 형 옆으로 가야 되니까.
아유, 나도 열심히 해야지.
초대, 아니, 초대가 아니라 저 코치로 쓰실 의사는 있으세요?
와, 고기가.
<laughs> 아니, 저 코치로 쓰실, 어찌됐건 이 형도 이용 대상이에요.
음.
내가 이쪽으로 가기.
지완 소주 한잔 할래?
아, 좋죠, 좋죠.
조금만 마실까?
예. 바로 좋죠.
아우, 삼겹살 먹으면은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맞아.
아, 네네. 고맙습니다. 아우, 젓갈을 하나 넣었더니. 음. 아, 고맙습니다. 소주는 정말 이 먹을 때마다 새로운 이 세로가 기가 막혀. 그죠?
와.
어, 세로. 야, 이게 제로 슈가로 만들어가지고 제로 슈가야, 제로 슈가. 그래서 산뜻하고 너무 부드러워.
응.
어. 자, 아니, 너 받아, 받아.
제가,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생신인데 그래도.
음, 아유, 아유, 전주 왔는데 뭐.
네, 고맙습니다.
야, 이거 먹고 새롭게 태어나.
고맙습니다. 예. 형님, 청국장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유. 자꾸 이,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하지 마. 내 스타일 있어.
아, 그래요? 아, 근데 청국장 기가 막혀가지고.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아.
그쵸. 여행하시
이 마늘 육종 마늘이에요? 아, 아니요.
그냥 다 대답 안 해주셔도 됩니다.
숫자를 세보지를 않아가지고 제가 육쪽이었는지 칠쪽이었는지 잘
네.
<laughs> 음.
모르겠어요.
음.
기름장, 기름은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기름.
음. 음.
지환아, 내가 차린 건 아니지만 많이 먹어.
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음. 올해 지금 기아 일 위, 일 위 하고 있잖아.
예.
너가 봤을 땐 어때?
꼭대기 있다 보면 한번 떨어질 때 있잖아요.
음.
그때 좀 우려스러워요. 걱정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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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하나는 치고 올라갈까요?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삼 연승 했는데.
기아에서 지금 제일 잘하는 선수는 누구예요?
김도영이죠. 김도영이 확실히 슈퍼스타 기질이 있다고 봐요, 저는. 그 도영이는 한 삼, 사 년 후에는 좀 케이비오 무대가 좀 작아 보일 것 같아. 근데 도영이는 그때 그때마다 순간적인 판단이 엄청나게 빨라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들, 변화구 대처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확실히 도영이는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어디까지 될지 모를 정도로 기대가 된다?
음. 아니, 그 도영이 컨디션 좀 떨어졌을 때 뭐 조언 좀 해줬어?
예. 근데 제가 조언할 수 있는 뭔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냥 전 김도영 선수를 보면 냉정하게 빨리 미국 가기 전에 사인 받고 싶어요.
음.
<laughs> 하하하.
어머니 막창 이거 한, 한 사라 좀 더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적어 적어요. <laughs> 이게 예, 좀
진짜 잘 먹죠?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예, 너무 적어가지고 이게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태균이 확실히 잘 먹어.
음, 음,
괜찮나요?
음, 맛있어요. 돼지 막창이네요.
음.
네.
아유, 고소하, 고소하.
근데 냄새도 냄새가 일도 안 나죠?
같이 이제 볶으셨으니까 냄새 당연히 안 나요.
음.
제가 좋아하는.
와, 맛있어.
어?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저요?
해설 일주일에 몇 번이나?
주에 기본적으로 한 세 번씩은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에프에이가 된 것 마냥 회사를 나오긴 했지만 너무 사실 좀 스트레스였어요. 그 이후에 이제 제가 회사를 나가면서 태균 형이 연락도 해주시고 이런 모습에 확실히 내가 알고 있는 태균 형이 좀 더 다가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다가가고 싶은 얼굴인지 한번 봐주세요.
와,
근데 아 근데
와,
다가가고 싶으신가요?
어,
항상 뭐 하나라도 배우고 싶어요.
아, 그래요?
예. 그 진짜 제가 장난으로 그런 게 아니라 태균 형이 언젠가 지도자를 하겠지만 꼭 옆에서 같이 제가 하고 싶어요.
아니, 태균이 형이 강제로 이 지도자 선생님을.
음,
태균이 형 근데 요즘에는 축구인을 꿈꾸고 있는데.
그렇지.
아 근데 솔직히 축구 진짜 못하더라. 다 봤는데 어떻게 그런 개말 이런 말 써도 되나?
봤어?
예, 다 봤죠. 아 진짜 저는 농담이 아니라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그거 이거 이거 공 드리블링 이런 거 할 줄 알아?
형 괜찮아요.
공 가져와, 공 가져와. 너 슛이나 할 줄 아니?
그런 거 딱. 아 형님 언제 한번 초대해 주세요. 나 진짜 저 태균 형보다는 한 다섯 배 이상 잘할 수 있어요.
아, 축구 잘하세요?
예.
우리 언제 저기 운동부 저기 풋살 대회 할 거거든.
아, 그래요? 저 그럼 해볼까요, 진짜?
응.
이 감각적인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태균 형은 현저히 떨어져. 정말 창피할 정도로 야구인으로서 정말 형 공 잡지 마요 앞으로. 등, 이 손으로만 잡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저거 다 연락 왔어. 공을 왜 이렇게 잘 차냐고.
뭐라고요? 어디서? 그러니까 어디?
누구한테 연락?
이용규.
<laughs> 또 야구인이죠. 골프 치는 거 봐봐요. 어.
야.
어.
아, 골프도 못 하시는구나.
아 골프도 사실 밑으로 떨어뜨려서 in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너무 in to in을 너무 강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손목 쓰니까 형보다 잘칠 것 같아요.
너 골프 칠 줄 알아? 몇 개 치는데?
오 언더씩 치려고 해요. 백돌이 안에서.
장난하나.
저 형 스크린 라베 몇 개예요?
술 먹어 뭐해?
볼링 칠까?
아, 볼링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어, 뭐 탁구 좀 치냐?
왜 갑자기 물러서세요?
탁구?
탁구 칠 줄 알아?
아, 칠 줄은 아는데 골프는 쫄리나 보지?
탁구. 오냐 오냐 했더니 아주 그냥
형 근데 진짜 땀 많이 흘리네요.
어, 덥네.
선풍기 있는데 나?
응?
아 근데 진짜 오늘 태균 형이랑 우리 장모님 이 뭔가 홈그라운드 온다니까 너무 긴장돼가지고.
나지완 선수는 저 이 번호 이십구 번은 왜 이십구 번을 선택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은 의미가 있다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그냥 들어갈 때 번호가 이거밖에 없었어요. <laughs> 응.
근데 김광현도 이십구 번이야.
근데 이십구 번을 달았는데 이게 저한테는 많은 큰 영향이 됐죠.
김광현도. 응.
응.
음.
그래서 뭐 하면 이십구, 차 번호도 뭐 이구이구, 응.
그렇지.
핸드폰 번호도 공공이구, 뭐 이구이구.
핸드폰 번호. 뭐 사우, 사우나 가서 라카 들어갈 때 그 어, 이구, 이구 번
응, 응, 응,
어, 형도 그럼 오십이 번 찾으세요?
찾고 나는 어, 오십이 번 찾지.
응, 응.
어머니 우리 갈비 주세요.
형 근데 더 먹을 수 있어요?
응?
진짜 대단하다. 냉면도 먹을 수 있어요?
먹을래?
와, 이거 돼지 생갈비입니다.
먹어.
제가 구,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어, 돼지 생갈비.
예. 이거 이따 드셔보세요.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형님.
음.
어머니 지금 먹어도 되죠?
음, 오른쪽 뭐 삼겹살.
네.
와.
음.
음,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맛있냐? 되게 부드러워. 희한한데 이거 식감이? 고기에 바람 부는 것 같아.
왜?
고기에 바람 부는 것처럼 이게 뭔가 팍 이게, 이게 두께가 있잖아. 근데 씹으면 그냥 푹, 푹 그냥 이렇게 들어가. 부드러워. 그냥 픽, 픽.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진짜로.
픽, 픽.
또 태균 형이 후추간 해가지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픽, 픽.
식감이 엄청 좋다. 그때 운동하죠, 그쵸? 빠따 돌려야지.
아. 픽, 픽. 응?
픽!
그지?
픽!
그 말이 이해가 되는 게 좀 열받네요.
픽은
<laughs>
<laughs> 픽, 픽.
와, 태균이 형은 상대방으로 만났을 때 나지완 선수 인상이 어떠셨어요?
인상이 솔직히 좋진 않지. 아니야. <laughs> 솔직히 지완이 지금 나와서 은퇴하고 이제 해설하고 이제 한다고 이 좀 이게 깔끔해진 거야.
이미지 진짜 좋아졌어. 응.
운동할 때는 진짜 그냥 딱 봐, 그냥 산에 가면 산적, 바다에 가면 해적, 어?
응. 응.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약간 뭔가 또 그라운드 안에서도 보여지는 이미지가 싸움닭 이미지가 셌고, 그리고 사인 안 해주는 이미지?
음.
근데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형님한테도 잠깐. 제가 사인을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때 진짜 지각해가지고 벌금 내는 조항 때문에.
어린 그 팬이 나지완 선수 사인해주세요 이랬는데 얘가 그냥 뛰어간 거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난 거야.
오해다.
완전 오해죠. 왜냐면 여섯 시 미팅을 대부분 하거든요, 야수들. 근데 일어나는데 여섯 시 십 분이야. 근데 벌금 조항이 있어요. 근데 벌금이 무서운 게 아니라 태균이 형처럼 최고참이 있는데 안 가봐. 육둠쳐 야이 뭐이 막 이래가지고 이러면 나는 그냥 시합 하겠냐고. 못한단 말이에요. 분위기가 막 다운돼요.
아유 그래도 너무했다. 그 애들 애, 애기가 이렇게 사인해달라고 하는데 그거 잠깐 해주고 가면 뭐 그거 몇 초 안 걸리는데 그거를 그렇게 뛰어가서 그러냐.
그래서 너무했죠. 아, 그렇죠. 근데 그때는 이제 생각이 짧아가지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유 그래. 지금 그 애기 지금 한 고등학생 됐을래나?
아니, 제가 볼 땐 결혼했어요.
그 야 그러면 한번 저기 막 그
결혼하신 그분에게
네, 정말 너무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
아, 진짜 운동부로 인해서 연락을 한번 주신다면 제 나름대로 기념됐던 이 유니폼과 챔피언스 필드를 뭔가 투어하실 수 있을 만큼 뭔가 나지완의 이름을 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꼭 연락 주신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 꼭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모님, 저 상견례 갔을 때 저 처음에 어땠어요?
네?
<laughs> 저희 장모님 한, 한 번도 여쭤본 적이 없어요. 상견례를 했을 때 저 첫 이미지가 어땠어요?
아, 저는 조금 솔직히 직설적인 화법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거짓말 못해요.
어? 아, 그냥 냉정하게.
못생겼다.
<laughs> 이거 꼭, 이거 꼭 나가야 돼. 이거 꼭 나가야 돼.
아니, 나 진짜 얘기해.
어, 어, 맞아.
못생겼는데 귀티가 난다.
네, 됐는데
어.
어, 귀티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전라도 말로 긴 있다라는 게 매력 있다. 이것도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좋게 포장해 주신 것 같은데 못생긴 건 맞아요?
너 자꾸 끼어서 그렇게 포장하려고 하지 말고 어머니 말 다, 어머니 말씀 듣게.
<laughs> 처음 들어, 처음 들어.
정말 저는 솔직히
어머니 그럼 처음에 인, 인사하러 왔을 때 바로 허락하셨어요? 아니면은 뭐 반대하셨?
아니 제가 이미 나지완 선수에 대해서는 제가 검색을 했죠.
응.
아, 아니 알고 계셨구나.
응.
예.
근데 결국엔 팩트만 얘기하면 난 돼지고 못생겼다. <laughs>
<laughs>
근데
했지만
어, 어,
귀티가 난다.
어, 귀티가 난다.
어.
나지완 위원님께서 보는 한화의 지금 강점은 뭔가요?
강점이요?
예.
아, 사실 강점이 깨졌어요. 왜냐면 정말 믿을 수 있는 오선발진? 근데 이제 그게 부상으로 인해서 깨져버리다 보니 중심의 축이 무너지면서 좀 류현진 선수가 그 축을 혼자 담당하기 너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채은성 선수, 안치홍 선수가 요즘은 좀 살아나고 있긴 하지만 그 선수들이 확실히 좀 더 올라와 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특히 한화이글스는 젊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 확실하게 경험이 없는 선수들이 좀 연패에 빠지다 보니까 더 깊숙이 빠지는 것 같아요. 예.
기아가 언제부터 일 등 했다고?
기아가 한화보단 낫지 않나?
어? 어디서?
최근 오 년 동안 한화는 핸드폰 번호로 따져볼까요?
하긴 기아가 기아가 최다 우승팀이야.
구구구. 형 얘기 잘 꺼냈다. 과연 한화가 우승을 먼저 할 거냐, 롯데가 먼저 우승할 거냐? 아, 난 롯데라 봐.
오?
왜, 왜, 왜?
그냥 형 있으니까 롯데야. <laughs>
롯데가 지금 한화 밑에야. 우리는 구십구 년도고 롯데는 구십이 년도야.
그치. 롯데가 오래됐지만 그 로마이어 있을 때랑 그 최동원 선배님이 우승했을 때랑
야, 이거 진짜 기아 지명 받았을 때 막 울고 가기 싫다고, 기아에 가기 싫다고.
그땐 그랬죠.
어?
제가 그때 기아 드래프트 받았을 때 왜 하필 기아 이랬어요. 진짜로.
우리 진짜 운동부 한번 저기 터질 수 있게 그거 씁시다. 나지완 기아 가기 싫었다.
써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은
나지완 기아 가기 싫었다.
싫으셨어요?
에?
진짜 싫으셨어요?
진짜 싫었었어.
왜냐면 이제 나는 이
울었어, 울었어.
울었다고요?
울었어요. 계약할 때도 스물세 살 때죠.
몇 살 때인데요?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근데 이제 드래프트를 받았는데 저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는지 되게 픽을 하겠다는 구단이 꽤 많았었어요. 그리고 야수를 이 차 일 번은 뽑기 쉽진 않아. 외야수를, 대학생을. 근데 이제 기아는 정말 그 스카우트 팀장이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전화가 갑자기 왔어요. 모르는 번호로. 나 누구요? 좋은 소식 줄게. 이러고 끊었어. 드래프트 딱 시작되는데 삼 분 만에 어, 축하해요. 이래요. 응? 근데 기아래요. 근데 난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기아 갔어. 이제 계약하러 갔는데 응? 사인이야? 뭐 이래요. 응? 그런 것도 없어.
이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이종범 선배한테 인사하고 뭐 누구누구한테 인사하러 가는데 야 이씨 막 이러면서 지미 이씨 막 이래요.
광주 선배들은 약간 그게 어, 애, 애정 표현 뭐 이런 거, 그런 거.
그러니까 야 이건데 거기는 지미 이러면서 이제 막 추임새를 넣어요.
아야? 그렇지. 어, 어, 어 그래.
<laughs> 이러고 이러고 말투 하나하나마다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 먹을 때도 이랬잖아. 야, 아야, 아야, 아야 먹어라.
어, 어, 아야 아야 뭐 이렇게 됐었어요 처음에.
이런 이런 식이야.
그리고 이제 난 안 한다. 난 죽었다 깨나 기아 안 간다.
음, 음.
이제 뭐 단장 뭐 팀장들 다 계시잖아요. 그래 나 안 한다. 그래가지고 그 마지막에 선수들을 정리하는 선수들이 모일 때가 있어요. 그 형님 그 뭐라 그러죠? 그 마지막에 선수 어 나패식을 하는데 <laughs> 이제 제가 그 자리에 갔어요.
자, 폐식.
뭐 이 차 일 번 나지완입니다. 뭐 내년부터 잘 부탁드리고 뭐 이렇게 하고 뭐 하겠습니다 했는데 일곱 명한테 그 아직도 그 호텔에서 가운데 둘러싸여가지고 진짜 실화입니다. 울면서 도장을 찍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아이, 거짓말하지 마. 프로 오는데 누가, 야, 아니, 야, 프로 오는데 누가 싫어가지고 울면서 해.
실화 실화 제가 이거 내보내야 돼요.
네가 무슨 오탄이냐?
그래서 괌으로 캠프를 일 차 캠프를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키나와로 넘어가는데 그때는 이제 좀 딸려요. 수급할 수 있는 이제 직원들이 딸리다 보니까 배팅볼도 선수들이 한 번씩 던져줄 때 있거든요. 근데 내가 딱 그때 선수한테 던져줬던 배팅볼이 심재학 단장이었어요.
음, 지금 지금 단장님.
그때 당시 기아. 예. 일단 나는 입스가 왔어. 근데 공은 던져야 돼. 던졌는데 바로 삼 구 만에 갈비뼈를 맞춰버렸어 내가.
아.
심재학 선배님을. 아, 가지고 혼자 주저앉아 울고 불고 날고 안 한다고 막 이러고 막.
아.
태균이 형도 분명히 그런 기억 있을 거예요. 내가 장담해.
<laughs>
어렸을 때 그런 기억 다 있어요. 근데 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때만큼은 진짜 기아에 대한 이 애정이 없었다.
알지.
싫었다. 예, 너무 힘들었다.
언제부터 생기신 거예요?
이천구 년 이후죠. 어. 저
그냥 결국 그거야. 지가 이제 주전이 되고 야구 잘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애정이 생긴 거야.
그럼.
그때는 다들 잘해주거든.
어.
어? 팬들도 막 응원 막 해주고.
제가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잠실구장에서 얼굴만 내밀잖아요.
<laughs>
우와! 막 진짜 난리 났었어요, 진짜로. 나 한번 보려고.
우와, 나대지다.
<laughs> 나대지 마!
<laughs> 기아 타이거즈 그 팬분들이 되게 세셔가지고 잘하면은 완전 진짜 무슨 국빈 대우야.
막 이러고. 응.
뭐 진짜 택시 타고 가도 택시비도 안 받으시고 막 식당 가도 돈도 안 받고 다 그런 다 그러는데 이제 못하면은 이제 광주 바닥을 돌아다니기 쉽지 않지.
응. 그렇죠. 못하면, 어이, 와보소이? 이러면은 자세 한번 잡아봐. 막 <laughs> 진짜로 그런 적도 많았어요.
<laughs> 일반 팬이 지나가다가
응. 음, 내가 성환이 친구요. 그 내가 성환이 때부터 봤는데 니는 이게 뭐가 안 돼.
<laughs>
어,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렇게 해보고 한 잔 받아.
어. 아, 그러니까 지나가다 품 잡어?
아, 안 잡죠. 자존심이 있는데.
어, 어, 그거 어떻게 했어?
그럼 이러고 있죠. <laughs> 진짜 많았어요, 그런 경우가.
아, 야, 우리 나지완, 어, 제가 아끼는 또 동생 장모님 댁에 이렇게 와서 이 찬이 너무 좋았어요.
태균이 형 오늘 와보셔서 어떠셨어요?
그래서 뭐 삼겹살, 막창 너무 잘 먹었고 마지막에 특히 이제 생갈비는 그동안에 먹어보지 못했던 이 식감, 픽, 픽, 어, <laughs> 픽, 픽 이걸 느끼면서 어, 잘 먹었습니다.
픽픽.
그리고 나지완 선수의 이 또 여러 가지 기아 타이거즈가 싫었어요.
음.
어, 그 얘기를 좀 잘, 어, 잘 들어가지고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됩니다.
맞아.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장모님이 아까 첫인상 얘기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결국에는 팩트는 못생겼다. 직접적으로 이제 저도 와이프한테 한번 가서 물어보려고요. 너도 나 못생. <laughs> 근데 아, 그럼요.
<laughs> 그렇지만 장가는 잘 갔다. 어.
정말 성공한 뭔가 이 가장으로서 장인 장모의 힘을 얻으면서 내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음을 너무너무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모님 사랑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차렷! 경례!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